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월 14일 일요일 만일긍정확언 343일째 힘차게 한번 했죠. 보기 전에 긍정확언을 주제를 뭐를 할까 고민하다가 우리는 자신이 바라보는 대로 만들어집니다. 내가 바라보는 대로 내가 만들어진다. 오늘의 얘기하고 오늘의 저의 시간하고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을 가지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퇴근해서 긍정확언을 하죠. 이유는 제가 그렇게 루틴을 짠 이유는 하루를 잘 보내고 나서 하루의 마무리를 혼자 이렇게 맥주를 홀짝홀짝 술을 먹으면서 이렇게 마무리하는 날이 많았어요, 사실. 뭔가 그 행동에 보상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clears throat> 이게 <clears throat> 그게 관철될까봐 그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 퇴근해서 하루가 끝나기 전에 12시가 지나기 전에 긍정확언을 하는 루틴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술 마시는 습관을 없애고 술은 혼자는 이제 절대 먹지 말자. 절대 먹지 말고 먹고 싶으면 아내랑 같이, 와이프랑 같이 집에서 먹자. 또는 내가 먼저 먹지는 말자. 와이프가 먹고 있으면 그냥 옆에서 거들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제 실수는 되풀이된다. <laughs> 일 끝나고 맥주 한잔 했더니 지금은 새벽 3시 20분입니다. 훨씬 일찍 왔는데 한 잔 먹고 1시 반쯤에 왔는데 긍정확언 이게 뭐냐면 무너진 나와 약속을 깬 무너진 내가 나에게 자꾸 집중하니까 긍정확언을 할 무슨 얘기거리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한 시간 봤습니다. 책을 한 시간 봤는데도 마땅한 내용이 없었는데 문득 오늘 읽었는 책들을 내용을 넘겨보니까 오늘의 얘기하고 연결되는 부분들이 좀 비슷한 부분들이 좀 있어서 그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10km를 달렸습니다. 아침에 10km, 10km를 1시간 13분 완주했습니다. 13분에 10km를 뛰었고요. 독서도 일요일인데 2시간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특한 날을 맥주 한 잔에 오늘 마무리를 <clears throat> 했네요. 12시 전에 퇴근해서 긍정확언 하기로 한 약속을 어겨서 좀 뭔가 거기에 자꾸 시선을 두니까 오늘은 평소에 4km 뛰는데 10km나 뛰었죠. 문득 아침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코 작가님께서 이렇게 많이 다녀라, 이렇게 멀리 이렇게 너무 생활 반경 12km 안에서만 살지 말고 이렇게 많이 다녀봐라, 이런 내용의 긍정확언을 한 적이 있죠. 그러면서 내 공간의 한계가 내 세상의 한계다. 생각이 안 나네. 누군지 그분의 말처럼 그래서 내가 항상 매일 4km만 뛰니까 내가 너무 공간에 갇혀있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작정을 하고 나가서 10km를 뛰었습니다. 작년 겨울에 한번 10km 뛰고 두 번째 10km였는데 체력이 작년보다는 확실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10km를 뛰었는데 그때는 예전에 10km 뛰었을 때 좀 제 기억에 많이 힘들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뛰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바빴는데도 불구하고 독서를 2시간이나 했죠. 그런데 그 잘했는 거에 초점을, 내가 오늘을 잘 보낸 거에 초점을 두면 자존감이 올라가고 굉장히 기분이 좋은 하루였지 싶은데, 그 맥주 한 캔 마시고 집에 늦게 퇴근했는 거에 자꾸 시선을 두니까 그 잘한 거는 다 어디 가고 없더라고요.
두 가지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질서 너머 368쪽 오늘 읽었는 부분입니다. 당신은 충동적인 만족을 접는다. 지금 당장 필요로 하고 원하는 것을 포기한다. 그리하여 결국 가치 있는 것을 얻는다. 당신은 파티와 안락한 시간을 포기한다. 대신 당신은 삶의 어려운 문제에 집중한다. 그러면 삶의 어려운 문제들은 점점 줄어든다. 당신은 적절한 희생을 통해 기른 힘을 발휘해 더 좋은 보수를 받고 주변 사람들을 돕는다. 우리는 항상 이런 방식으로 거래를 한다. 현실에 잠재된 구조와 협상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실천한다. 그리고 의외로 협상은 빈번하게 일어난다. 당신은 최악의 상황, 악의 여왕이 찾아올 때를 대비한다. 그녀의 존재를 인지했으면 당신은 해야 할 일들을 한다. 충분히 현명하고 운도 따른다면 당신은 그녀를 저지하는 데 성공한다. 악의 여왕, 충동이죠. 당신은 충동적인 만족을 접는다. 오늘 내가 맥주 한잔 충동적인 만족 했습니다. 하고 나니까 결국 가치 있는 것을 얻지 못했다는 느낌이 들어서 시선을 자꾸 여기 두니까 기분이 오늘 나름 아침부터 10km 뛰고 독서도 제법 했는데 자꾸 여기에 시선을 두니까 좀 우울해지더라고요. <laughs> 그러다가 또 오늘 읽었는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 소개하겠습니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한 명 생겼다는 건 10명의 좋은 사람이 생겼다는 증거입니다. 나쁜 하나를 보지 말고 좋은 10개를 보세요. 그렇게 태도를 바꾸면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차분함을 유지하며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말이 이렇게 또 좀 이렇게 위로를 주는 거죠. 위로를. 나쁜 하나를 보지 말고 좋은 10개를 보세요. 그래서 이 문장을 아까 이제 와서 오늘 읽었던 문장 책들을 이렇게 읽다 보니까 이 문장을 듣 보니까 좀 위로가 되면서, 그래, 내가 오늘 10km 뛰고 <laughs> 독서도 많이 했는데 그 실수는 되풀이 된다. 내가 한 약속, 그 결단을 지키지 못해서 그 못한 부분은 또 반성하고 <laughs> 내일부터 더더욱 굳건하게 또 하면 되는데, 잘한 거는 잘한 10가지는 보지 못하고 나쁜 하나에 집중하고 있으니까 기분이 안 좋았는데, 이 문장을 보는 순간 조금 위로가 되었습니다. 사실 나쁜 하나를 보지 말고 좋은 10개를 보세요. 그렇게 태도를 바꾸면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차분함을 유지하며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힘든 일이 생길 때마다 10배의 법칙을 잊지 마세요. 나쁜 일이 하나라면 좋은 일은 10가지가 생깁니다. 위로가 됩니다. 이 문장을 보는 순간에. 그리고 또 뒤로 넘겨보면 좀 더 순수한 것을 원하세요. 더 높고 진리에 가까운 것을 바라보세요. 우리는 자신이 바라보는 대로 만들어집니다. 내가 바라보는 대로 만들어집니다. 좋은 것을 원해야 좋은 내가 됩니다. 오늘 하루를 살고 좋은 것도 많았지 싶은데 안 좋은 것만 바라보면 기분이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안 좋은 거를 바라보면 그 안 좋은 게 커지겠죠. 커지고 그런 내가 됩니다. 근데 일어난 일이고 오늘 현재에 충실해야 되는데 지나간 과거 그 좀 마음에 안 드는 그런 안 좋은 나쁜 거에 너무 집중하면 결국 나는 안 되나 봐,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인가 봐, 이렇게 될 수가 있죠. 근데 그러지 말고 좋았던 거, 오늘 10km 뛴 거, 그리고 독서 2시간 한 거, 이런 거에 내가 잘한 좋은 거, 독서하고 운동했던 그런 좋은 거에 시선을 두면 우리 자신이 바라보는 대로 만들어집니다. 그런 나로 운동 열심히 하고 독서 여전히 열심히 하는 그런 나로 만들어지는 거죠. 또 이 두 문장을 보고 나니까 또 생각이 갑자기 기분이 갑자기 확 좋아지더라고요. 갑자기 기분이 확 좋아지면서 내 스스로 위로하고 또 좀 분발하자고 격려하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예, 막 우중충하게 있다가 위로도 하고 격려도 하고 오늘 충분히 좋았다고, 안 좋았던 날보다. 그러니까 고통도 삶이죠. 행복도 내 삶이고, 오늘 예를 들어서 하루 24시간 중에 20시간은 좋았고 4시간이 안 좋았다면 그 안 좋은 4시간에 집중하지 말고 그것만 바라보지 말고 잘했는 것들을 내가 잘했는 부분에 대해서도 칭찬하고 격려하고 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비슷한 얘기는 하대님 영상이나 고 작가님 영상에서도 많이 본 것 같은데, 참 이상하게 잘했는 것도 많은데 꼭 잘 못하는 거에 이렇게 시선이 가는 나를, 그런 태도를 가진 나를 보고 이 문장을 만나면서 오늘 읽었던 문장인데, 태도를 바꾸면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차분함을 유지하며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쁜 하나를 보지 말고 좋은 10개를 보세요. 네, 오늘의 얘기는 우리는 자신이 바라보는 대로 만들어집니다. 하루 매일 매일 또는 하루 1년 365일 좋을 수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없다고, 좋을 수만. 그건 삶이 아니죠. 예. 좋은 것과 안 좋은 것, 행복과 불행, 고통과 기쁨, 이런 것들이 다 얽히고 설킨 게 퉁 다 해서 삶인 거죠. 분명히 또 오늘보다 더 나에게 불신이 생기고 또는 나를 미워하고 반성이 되고 그런 날들이 또 반드시 그런 실수는 반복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잘한 것, 그런 것들을 격려하고 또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다고 격려하고 그런 좋은 쪽을 바라보는 그런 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여 그 감사함으로 세상의 이로운 가치를 전달하며 살고 있다. 둘, 나는 매일 아침 긍정 확언으로 열정을 유지했다. 오늘 고 작가님 그거 얘기하시더라. 그 100번 외치기. 저도 두 가지 있거든요. 두 가지. 두 가지. 저는 근데 사실 한 가지는 100번 외치기를 한 6개월 정도 외친 게 있는데, 이건 좀 부끄러워서 알려드리긴, 말하긴 그렇고, 6개월 정도 외치다가 안 되어서, 근데 안 됐는데, 안 돼도 그만이더라고요. 사실 안 이루어졌지만 뭐 굳이 꼭 그렇게, 그러니까 그 과정 안에서 이루어지진 않았는데 그 과정 안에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 과정 안에서 자신감도 많이 올라오고 좋았던 게 있어서 안 하다가 그 고 작가님이 뭐 1년도 외친다 그러길래, 그래? 난 6개월 외치고 안 돼가 말았는데 연장해야 되겠네 싶어요. 요즘 다시 외치고 있습니다.
기간 연장해가지고 그 기한이 있었는데 기한은 없애고 외치고 있습니다. 기한이 2025년 4월이었는데 그 6월 작년 23년 24년 10월부터 25년 4월에 이루어진다 막 이거였는데 이게 안 이루어졌어요 사실은. 근데 기한 빼고 계속 외치고 있고 요즘에. 그리고 또 한 가지, 나는 매일 아침 나는 매일 아침 운동복을 입고 건강한 신체를 매일 10쪽 독서로 진정한 부의 그릇을 뭐 내 안에 쌓았더니 뭐지? 나는 긍정적인 무의식과 함께 매일 아침 운동으로 건강한 신체를 매일 10쪽 독서로 진정한 부의 그릇을 내 안에 쌓았더니 꾸준한 태도와 역량을 갖춘 사람이 됐다. 이거를 엄청 오래 외치고 있습니다. 도대체 몇 개월을 외치고 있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네, 요거는 계속 외칩니다. 왜냐하면 이게 건강한 신체, 뭐 독서 이거는 제가 꾸준하게 계속 할 거라서 그냥 계속 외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지만 그냥 계속 외칩니다. 이거는 100번 아침에 또는 차 안에서 이동 간에 차에 탁 앉으면 바로 탁, 예, 하죠. 저도 100번 외치기 두 가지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셋, 나는 매일 아침 긍정 확언으로, 예, 둘, 나는 매일 아침 긍정 확언으로 열정을 유지했다. 셋, 나는 원하는 것을 매일 100번씩 외쳤더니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넷, 나는 매일 아침 운동복을 입고 건강한 신체를 매일 10쪽 독서로 진정한 부의 그릇을 내 안에 쌓았더니 꾸준한 태도와 역량을 갖춘 사람이 됐다. 다섯, 나는 매일 10쪽씩 책을 읽었더니 나의 최고의 유희는 독서다. 여섯, 독서와 글쓰기로 사유의 시선을 높였더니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 진정한 천억자산가가 됐다. 일곱, 이런 거인의 풍요로움으로 가고 싶은 장소에 가고 싶은 사람과 가고 싶은 시간에 가는 그런 오늘을 살고 있다. 여덟, 이렇게 나의 시간을 죽음 앞에서 웃을 수 있는 삶을 사는 시간들로 채웠더니 군자 같은 역량 있는 사람이 됐다. 아홉, 이렇게 고통보다는 행복을, 반성하고 실수보다는 또는 성공을, 부정적인 면보다는 긍정적인 면을 바라보고 계속 생각했더니 나는 유튜버가 됐고, 작가가 됐고, 강사가 됐다. 네, 오늘도 저에게 이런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주는 그런 오늘을 저에게 주셔서 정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